안녕하세요. 짠짜뽕입니다. 반갑습니다. 1179회차 번호대 전멸 가로 패턴, 세로 패턴 짧고 굵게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난주차 단번대에서 5번, 6번, 10번대에서 11번, 20번대에서 27번, 30번대 전멸, 40번대 43, 44번이 네, 두 수가 나와주었습니다. 네, 단번대 같은 경우에는 최근 들어서 전멸 예상 구간으로 계속 잡고 있죠. 12주간의 장기간 출연으로 이렇게 계속 나와주고 있는 바람에 단번대 같은 경우 전멸 예상 구간으로 또 구간으로 잡고 있습니다. 10번대는 3주 동안 출연 중이고요. 20번대 한 주 출연, 30번대 한 2주간 전멸, 40번대가 2주간 출연 중입니다. 이렇게 해서 단번대와 40번대 구간 전멸 예상 구간으로 잡고 있고요. 단번대 같은 경우 동해 복권이 시작되고 나서 80회 전멸이 되었고요. 40번대가 104회로 이렇게 전멸이 되었습니다. 한번 참고해 보시고요. 가로 패턴에서는 지난주차 3라인 전멸, 5라인, 6라인이 전멸이 되었고요. 1라인이 4주 동안 출연, 2라인 한 주 출연, 4라인 한 주 출연, 7라인이 2주간 출연이 되고 있습니다. 전멸 구간 예상 구간에는 1라인과 7라인이 되겠습니다. 1라인 같은 경우 119회, 7라인이 173회로 이렇게 압도적으로 많이 나와주고 있고요. 1라인과 7라인 참고해 보시고요. 세로 패턴을 한번 보시면 1라인, 지난주차 3라인과 7라인 두 라인에서 전멸이 되었습니다. 7라인 같은 경우에는 장기간 13주간 출연이 되고 있다가 이번에 전멸이 되었죠. 13주 동안 1라인 2주 출연, 2라인 3주 출연, 4라인 1주, 5라인 2주 출연, 6라인이 1주 출연이 되고 있고요.
2라인 3주 동안 출연 중인 2라인, 그리고 2주 동안 출연 중인 5라인을 전멸 예상 구간. 2라인 같은 경우에는 현재 107회, 5라인이 134회로 이렇게 전멸 횟수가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세로 패턴 전멸 예상 구간과 가로 패턴 전멸 예상 구간, 그리고 번호대 전멸 예상 구간, 이렇게 한번 참고해 보셔서 좋은 결과 있길 바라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나가실 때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Makes you wonder.